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만, 내가 최선만 다하면 모든 것이 되는 줄로 생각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잖아요. 그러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세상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행위와 하는 일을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도 뭐 믿음 생활 대충대충 해도 뭐 잘 된다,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지만 그 나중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그 자체가 이게 축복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고 결국 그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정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갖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쓰는 이런 지혜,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그 가정이 큰 축복이요 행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